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시월 팔일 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장 일 절입니다.
이에 백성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서 드고아 들로 나가니라. 나갈 때 여호사밧이 서서 이르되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아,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의 선지자들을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하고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유다 사람이 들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러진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여호사밧과 그의 백성이 가서 적군의 물건을 탈취할세 본즉 그 가운데 재물과 의복과 보물이 많이 있으므로 각기 탈취하는데 그 물건이 너무 많아 능히 가져갈 수 없을 만큼 많으므로 사흘 동안에 거두어들이고 넷째 날에 무리가 브라가 골짜기에 모여서 거기서 여호와를 송축한지라. 그러므로 오늘날까지 그곳을 브라가 골짜기라 일컫더라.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사람이 다시 여호사밧을 선두로 하여 즐겁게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이 그 적군을 이김으로써 즐거워하게 하셨음이라. 그들이 비파와 수금과 나팔을 합주하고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전에 나아가니라. 이방 모든 나라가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적군을 치셨다 함을 듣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여호사밧의 나라가 태평하였으니 이는 그의 하나님이 사방에서 그들에게 평강을 주셨음이더라. 여호사밧이 유다의 왕이 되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삼십오 세라. 예루살렘에서 이십오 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아수바라 실히의 딸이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아버지 아사의 길로 행하여 돌이켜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였으나 산당만은 철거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이 여전히 마음을 정하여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께로 돌아오지 아니하였더라. 이외에 여호사밧의 시종 행적은 하나니의 아들 예후의 글에 다 기록되었고 그 글은 이스라엘 열왕기에 올랐더라.
유다 왕 여호사밧이 나중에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와 교제하였는데 아하시야는 심히 악을 행하는 자였더라. 두 왕이 서로 연합하고 배를 만들어 다시스로 보내고자 하여 에시온게벨에서 배를 만들었더니 마레사 사람 도다와후의 아들 엘리에셀이 여호사밧을 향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왕이 아하시야와 교제함으로 여호와께서 왕이 지은 것들을 파하시리라.
이에 그 배들이 부서져서 다시스로 가지 못하였더라. 여호사밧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우매 그의 조상들과 함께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오늘의 큐티 묵상. 여호사밧은 아합 왕과의 연합군으로 인한 전쟁의 패배를 자신의 잘못으로 인정하고 회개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회개 후에는 아무 일도 없어야 되는 것으로 이해합니다. 그러나 죄악이란 철저히 상흔을 남긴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연합군 전쟁으로 인한 국력의 쇠약은 또 다른 전쟁을 불러옵니다. 이젠 역으로 세계국 연합군의 침략 앞에 맞서게 됩니다. 여호사밧은 다시 무릎을 꿇고 부르짖는 회개와 간구밖에 방법이 없습니다. 여호사밧의 간구는 열납되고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이라는 승리의 확신을 줍니다. 그 확신의 신앙은 찬양으로 승화됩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에 대한 증거라고 한 말씀처럼 여호사밧의 믿음은 실존하시는 여호와에 대한 확신으로 표출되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백성을 모아 승리를 찬양할 찬양대를 선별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혀 군대 앞에 세워 감사의 찬양을 하며 행진하게 합니다. 찬양의 시작과 함께 감추어 두신 복병으로 하여금 암몬과 모압과 세일을 쳐서 대승을 거두고 심지어 자중지란으로 단 한 사람도 살아 돌아가지 못하도록 전멸하십니다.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며 확답을 주신 하나님의 방법은 가히 신묘막측합니다. 전쟁이 끝나고 유다 백성은 오히려 자신들을 침략해온 자들에게서 많은 재물과 의복과 보물을 거둬들이는데 전리품이 너무 많아서 사흘 동안 거두게 됩니다. 전리품이란 침략자가 전쟁의 승리로 취해가는 전승품인데 유다는 가만히 앉아서 전리품을 챙깁니다. 여호사밧과 백성들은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곳에서 찬양이 흘러넘침으로 그곳을 브라가, 즉 찬양의 골짜기라 지명합니다. 찬양은 형식이나 의무사항이 아닙니다. 하나님 은혜에 감사하는 성도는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호사밧은 삼십오 세에 왕위에 올라 이십오 년 동안 다스립니다. 하나님과의 동행으로 주변국들이 유다를 두려워함으로 특별한 분쟁 없이 권좌를 지킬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여호와를 의지하는 신앙을 고수하였음에도 산땅을 완전히 철폐하지 못함으로 우상숭배의 잔해를 남겨두었고 하나님께서 싫어한 아합 왕과의 연합으로 대패를 당했음에도 말년에 또다시 아하시야와의 동맹으로 함께 해상무역을 계획했으나 하나님께서 상선을 산산이 부수십니다. 여호사밧의 인생을 통해서 완전할 수 없는 인간의 신앙은 반드시 예수님께 접붙임 되어야 함을 느끼게 됩니다. 접붙임이 된다는 것은 임재와 동행의 삶으로 사는 성도의 삶을 의미합니다. 오늘도 임재와 동행으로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성도가 되시길 바라고 소원합니다.